와야지, 그지? 냅다 꽂아버립니다. 자, 안녕하세요. 박사부입니다. 구단장기에서 원앙 대 원앙 전격 노잼 장기 한번 둘게요. 노잼 장기의 대명사죠. 원앙마 대 원앙마. 그렇기 때문에 화끈한 공격 장기를 한번 선보여 드리도록 할게요. 자, 양차를 활용한 역습 전략. 이제부터 주의 깊게 잘 보세요. 잘 보셔야 됩니다. 순식간에 지나갈 수가 있어요. 잘 보셔야 돼요. 차가 올라서고 때릴 수 있습니다. 양차를 활용해서 공격하는 양차 활용 역습 전략. 막기가 상당히 까다로울 겁니다. 왜? 포진을 모르면 까다롭다라는 거. 모르면 까다롭습니다. 모르면. 자, 마가 살랑 진출하면요. 제 생각엔 귀포를 안착시키지 않을까 싶거든요. 이렇게 넘어올 것 같아요. 그러지 않을까요? 넘죠? 상위조를 치면 조리상을 치면 차가 3선에 붙습니다. 3선. 잘 보세요. 잘 보세요. 순식간에 지나갑니다. 포가 살랑 넘어서 차를 달라고 할 거예요. 요렇게 올 겁니다. 요렇게. 요렇게 와야지. 와야지. 그지? 냅다 꽂아버립니다. 요즘 같은 뭐 고유가 시대에 차 가지고. 자, 요렇게 올렸죠? 요렇게 올렸잖아. 요렇게. 잘 보세요. 잘 보세요. 차가 요렇게 포를 달라고 갑니다. 조를 올릴 거예요. 올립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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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야지. 일로와. 포 지켜야죠. 포 죽일 수는 없잖아. 뭐지? 장장의 통통이죠? 지금 정확히 26수입니다. 26수. 요수. 응? 복귀 한번 해드릴까 이거? 원앙마 대 원앙마, 뭐 귀마 대 원앙마에서 귀마 대 귀마에서도 비슷한 형태가 많이 나옵니다. 응? 귀마 대 귀마에서도 많이 나오는데 이렇게 끼웠을 때 살랑 꽂는 수, 요게 핵심 포인트입니다. 요거. 이렇게 먹으면은 그냥 먹고 들어가면 통이에요. 왼쪽으로 가면은 왼쪽으로 장, 오른쪽으로 가면은 오른쪽으로 장. 그지? 상대가 어떻게 뒀죠? 면포 넘겼죠? 왔지? 똑같습니다. 지키면은 먹고 들어갑니다. 똑같아요. 일단 가운데 장이 중요해. 귀로 붙으면은 내려가기 때문에 가운데 장이 중요합니다. 요 장. 요거의 장장의 통통이지. 그지? 자, 뭐 이거는 제 방 시청하시는 분들은 한 2800번은 보셨을걸? 거의? 이거? 요게 핵심 포인트입니다. 꼭 기억해 주세요.
자, 여기까지 구단장기 한번 더 봤는데요. 원앙 대 원앙마 정말 노잼장기인데 이렇게 역습 전략 하면서 공격적으로 두면은 충분히 아주 유쾌하게 기분이가 좋게 대국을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다음 구단 대국에서 한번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